자, 지금 안가가 살고 있는, 잠깐 이제 거주하고 있는 숙소에 왔고요. 여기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골목길로 쫙 들어가면은 여기 지금 자전거들이 엄청 많죠. 이게 다 외국인 애들 이동수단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안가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이고, 와, 무슨 바위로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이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이쪽으로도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우리나라 한 예전 칠십 년대 좀 이렇게 그런 건물 같아요. 막 그때 그 여인숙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베트남, 그 인도네시아 선원들이 다 여기에 거주하고 있어요. 지금 공용 세탁기도 있고. 그러니까 문들이 지금 다 보면 나무문에 나무문. 와, 올라가는 자체도 지금 엄청 힘들고 시설이 엄청 안 좋습니다. 열악해요 지금. <coughs> 안가방 삼백이 호. 안가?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 이제 안가방입니다. 깨끗한데 냉장고 하나밖에 없고 사람 앉을 공간이 여기가 딱, 다, 딱 다예요. 안가 여기 지내기 어때? 좋아?
진짜요?
여기가 한 달에 숙소 이용료가 삼십만 원입니다. 전기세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이니까 아무래도 다르게 이제 뭐 집을 얻어주는 것보다는 좀 싸죠. 여기가 선주들이나 이제 외국인 고용하는 사람들은 이런 쪽으로 숙소를 다 잡아줍니다. 어차피 자기가 돈을 내니까. 예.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 주방이 없다 보니까 안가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버너로 이렇게 계란 후라이 해먹고 이렇게. 아, 너무 안 좋습니다. 열악합니다. 열악해. 안가, 내일 좋은 일 있을 거야.
예?
아, 알았어. 아, 내일 봐. 사, 사장님 내일 데리러 올게.
예, 사장님.
아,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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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어, 어. 나만 이렇게 쓰면은 좀 이렇게 불평불만이 있을 건데 모든 외국인들이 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본인도 또 거기에 또 맞춰서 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좀 그런 거 보면 좀 안쓰럽죠. 예. 주방이 없다 보니까 밖에서 막 요리하고 가지고 들어가고, 이거 우리 부모님 때 그렇게 막 생활하고 그랬던 거를 티비로 봤는데 지금 외국인 애들이 이렇게 한국 와가지고 돈 벌려고 와가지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여건에서 생활할 수 있게 좀 바꿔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안가 서프라이즈 이사하는 날이에요. 안가는 지금 이사하는지 몰라요. 지금 안가를 데리고 이사할 집을 보여줄 건데 안가 오고 있습니다. 안가!
안녕하세요.
에이. 안가!
예.
지금 어디 가는지 모르지?
네.
오늘 저기 집, 집, 집 보러 갈 거야, 집.
집. 예.
집?
네, 집에.
그 집 말고 잘 몰라요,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는데 짜잔! 하고 이제 서프라이즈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국말 잘 몰라가지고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를 거예요. <laughs> 자, 들어갑니다. 빠빠빠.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구나. 사장님 집 엘리베이터 좋아?
예, 좋아요.
좋아? <laughs> 안가 사장님 집 처음 가보지?
예.
열심히 해. 사장님 집도 줄 수 있어. 이백십이 호 안가 들어가 보자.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안가 어때?
예, 좋아요.
좋아?
예.
이거 안가 집이야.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laughs> 예, 안가 이거 이제 니 혼자 쓰는 집이야. 니랑 이제 사장님이랑 일하고 와가지고 밥 먹고 이제 이렇게 쓸 거야 이제. 알았지? 자, 도배 기계가 들어왔습니다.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이제 안가 짐하고 이제 다 옮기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일이 많습니다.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자, 오늘 이사 다 끝났고요. 안가 뭐하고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아파트가 좀 좋은 게 뭐냐면 바로 여기 바다가 보여요. 안가 집이 여기고, 안가 집에서 딱 보면 주문진 바다가 보입니다. 바로 앞에 식자재 마트 있고요. 저쪽에 또 약국도 있어요. 따라라라따. 자, 안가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여기가 안가 집이고요. 이산집입니다. 안가 뭐해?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거 그거 사장님 할게 하지마. 안가 여기 방 소개 좀 해, 해줘야지. 예전에는 안가가 나가가지고 직접 이제 요리를 했어야 돼요. 밖에 나가가지고. 근데 추워가지고 요리하기 힘들었는데 일단 주방이 좀 생겼습니다. 안가 주방 생기니까 어때?
네, 이거 좋아요.
밖에 나가가지고 이제 안 해도 되잖아, 그지? 자, 이렇게 식탁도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도 있습니다. 위에 대충 이렇게 식용유하고 뭐 쓸 거 이렇게 놔뒀고요. 그리고 안가 방 한번 보자. 자, 여기가 이제 안가 방입니다. 따라라따따. 자, 매트리스도 하나 들여놨습니다. 장롱도 하나 들여놨습니다. 이렇게 도배는 이렇게 새로 다 했습니다. 자, 화장실입니다. 나름 깨끗합니다. 밑에 보면 약간 핑크핑크한데, 아, 또 남자 핑크 아니겠습니까? 욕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겨울에 바닷바람 맞으면서 몸이 많이 얼, 얼 건데 들어와가지고 따뜻한 물로 또 이렇게 샤워도 할 수 있어요. 이제 이쪽 방은 게스트 방으로 제가 만들 건데 현재는 제가 지금 잠깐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하나 갖다 놓고 농장 하나 갖다 놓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은. 이 방도 이제 도배가 다 돼 있어요. 깔끔하죠? 아, 여기는 원래 소파를 놓고 이제 티비를 놓으려고 그랬는데 안가가 한국 말을 잘 모르니까 티비를 잘 안 봅니다. 그래가지고 소파를 놔둘 이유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좀 꾸며놨고요. 필요하다고 하면은 소파나 이런 것들을 좀 들여놓을 생각이에요. 예. 일단은 당장은 지금 급한 게 아니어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있고요. 빨래해서 작업복도 이렇게 다 열어놓고, 아, 냉장고도 하나 새로 들여놨습니다. 네. 집이 좀 따뜻하니까 그냥 좀 나을 것 같아요. 예. 안가 이제 저녁 먹어야 되잖아. 저녁 사장님이 회 떠줄 테니까 저건 오늘 잡은 저희 우럭입니다. 우럭하고 볼락하고 문어를 오늘 좀 삶아서 먹을게요. 와우.
자, 회는 다 떴습니다. 안가 이거 알지? 대구. 아, 맛있어, 맛있어. 이거 안가랑 손질해가지고 우리가 직접 말린 겁니다. 두 마리. 저희가 직접 잡은 거기 때문에 기가 막힙니다. 오늘 이사 기념으로 사장님이 해주는 거야. 알았지? 맛있게 먹어야 돼. <laughs> 저희가 잡은 피문어입니다. 자, 한 칠백 그램 정도 돼가는 거. 어부들은 문어 다리를 그냥 먹습니다. 음. 음. 됐습니다. 끝. 아, 좋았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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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안가. 축하한다. 안가는 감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자, 오늘 메뉴입니다. 문어, 볼락과 우럭, 그리고 대구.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 그래. <laughs> 음, 맛있네. 네. 그냥 먹어, 안 가, 그냥 이거. 음. 아까 회 좋아해?
응.
한국 와서 먹은 거야? 아니면 인도네시아 있을 때도 회 먹었어?
안 먹어요.
아, 그래?
응, 여기 한국.
한국 와가지고 먹은 거야? 아. 아니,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그러면 회 안 먹으면 고기는 먹어? 물고기 먹어?
고기 이렇게 안 먹어요.
어. 아, 왜 안 먹어?
안 마시죠. 그러니까. 음.
음.
한국 사람 문어 작은 거 더 먹어.
어. 음. 어.
나는 집에 인도네시아 보내노. 이거 한국 사람 먹어노. 예.
아, 그래?
네. <laughs> 먹어요.
인도네시아도 바다가 있잖아.
바다에 있어요.
근데 왜 회를 안 먹지? 음. 뜯어가지고 그냥 초장 찍어서. 어때? 솔직히.
네, 맞아요.
괜, 괜찮아?
네, 괜찮아요.
솔직히.
네, 쑥.
아니야? <laughs> 와사비 딱 찍어가지고, 음, 딱 찍어가지고, 음, 아, 먹어. 와, good, good. 푹푹. 어제 많이, 많이, 많이. <laughs> 사장님, 와사비 딱 듬뿍 찍어가지고, 음. <laughs> 너무 맛있었다. 대구살입니다. 대구살. 와, 진짜 막 실합니다. 와사비 딱 찍어서. 와.
<laughs> 야, 맛없다더만, 씨. 야, 겁나 잘 먹네. 오늘이 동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집에서 팥죽을 써갖고 왔어요. 안가 맛 한번 보라고. 안가 맛이 어때? 별로?
음, 네.
별로 아니야? 아, 한국 사람들 무조건 다 먹어. 지금 무조건 다 먹어. 사장님도 먹어. 이게 되게 좋아. 일 년에 한 번 먹는 거야, 한 번. 이거는 패밀리, 가족, 어, 같이 먹는 거야.
네.
가족 아니면 안 줘. 되게 귀한 거야. 그냥 나쁜 애들이 오면, 오면, 이거 먹으면 뭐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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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딱 간다고.
아,
그래서 먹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안가랑 저희 이사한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안가 예전에 살던 집이랑 지금 집이랑 비교하면은 많이 좋아졌다는 거. 좋은 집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안가 생활하기에 좋을 것 같고.
사장님 좋아요. 같이 일 좋아요.
아, 우리 같이 열심히 하자고.
<laughs> 예.
<laughs> 안가가 앞으로도 열심히 같이 생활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주셨다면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영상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이렇게 사장님, 어, 잘.
<laughs>